제가 이런 곳, 이 성에는 여러 가지 문헌들이 있는데요. 마침 쿠루마에 대한 보고서도 있더라고요. 과거 차원전쟁에서 용 군단을 지휘하던 고위급 차원종으로 상당히 나이가 많은 차원종이었다나 봐요.
나이가 많은지 어떤지는 누가 알아낸 거죠? 차원종 생태학 전문가가 계셨나?
그, 글쎄요. 거, 거기까진 잘... 보니까 남아프리카 지역에 나타나 상당히 맹위를 떨쳤다던 모양이에요. 몇 개나 되는 클로저 팀을 괴멸시키고 온갖 군사 설비를 쑥대밭으로 만든 끝에 인류의 희망인 알파퀸 서지수님에게 퇴치당했다고 하더군요.
리벤지 매치를 벌이려고 돌아왔다는 거군요. 근데 불꽃왕의 수집품이라던데요. 불꽃왕은 또 뭐하는 녀석이에요?
불꽃왕이라... 딱히 자료가 없는 걸 봐서는 아직 드러난 적 없는 외부 차원의 고위급 차원종 같은데... 불꽃... 불꽃이라... 발화 능력을 가진 차원종이려나? 불꽃이라는 키워드만으로는 도출되는 자료가 너무 많이 나와서 찾기 힘드네요. 그렇다고 불꽃왕이라고 검색하면 딱히 나오는 것이 없고. 어라?
왜요?
잠시만요. 이것 좀 읽어봐 주세요.
뭐야 이건.
우리 위대한 불꽃을 받들어 지금의 육신을 벗어나?
새로운 혼으로의 도약을. 들은 적이 있네요. 그 미친놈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저도 기억해요. 하지만 그게 왜 유니온의 데이터베이스에... 잠시만요. 연관 검색 기능도 켜볼게요. 이 문장만으로는 아직 잡히는 것이 없어서.
어.
이런, 딱히 나오는 건 없네요. 누군가 인위적으로 지웠는데 이 문장만 달랑 남은 것 같아요.
우리 속 터지게 하려고 일부러 이 문장만 남겨놨을지도요. 복구는 안 되는 거예요?
무리예요. 그런 로그를 열어보려면 유니온의 관리요원 이상의 보안 등급이 필요한걸요. 그래도 역시 신경이 쓰이는 건 어쩔 수 없네요.
민수연 학생, 쿠르마의 자료는 다 찾아보셨나요? 결전을 치르기 전에 검토해봐야 할 것 같아요.
아, 네, 감찰관님. 여기 보고서를 출력해뒀어요. 죄송해요. 이걸 관찰관님께 좀 제출해주세요. 저는 추가 자료를 검색하고 있을게요.
우리의 임무는 차원 전쟁 때 맹위를 떨쳤던 쿠르마는 서피드보다 못하지는 않은 상대일 거예요. 지원을 요청하려고 해도 여전히 외부와의 통신이 연결되지 않네요. 차원 전쟁 때도 쿠르마는 점령하려는 지역의 통신을 마비시켰다고 하죠. 아까부터 이곳의 통신이 마비되었던 이유도 쿠르마가 수작을 부렸기 때문인 것 같아요. 우리에게 놓인 선택지는 둘뿐이네요. 쿠르마와 맞서 싸울 것인가, 리버스 휠을 타고 도주할 것인가. 어느 쪽이건 내키지 않는 선택지뿐이지만요.
뭐, 흑지수 언니라면 어떻게든 해주겠죠. 다만, 적도 자칭 책략가니까 그 사실 정도는 알 거예요. 틀림없이 함정을 준비했겠죠. 내가 먼저 덤벼들어서 그 함정이 뭔지 알아내고 싶은데 그 언니가 그러지 말라네요.
은하 씨, 물론 흑지수 씨가 강한 전력이고 되도록 온전시키고 싶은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건 은하 씨도 마찬가지예요. 부디 좀 더 자신을 소중히 여기세요. 그런 식으로 자신을 내던지는 싸움은 하시면 안 돼요. 이건 제 명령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이제야 좀 명령다운 명령을 하네요, 보스. 까라면 까야죠. 알겠어요.
고, 고마워요. 혹시 싫다고 하면 어떡하나 하고 조마조마했는데.
그건 그렇고 수연형 씨가 이걸 보스한테 주라던데요. 이 자료 말이에요.
네! 쿠루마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아내고 싶거든요. 그가 주인으로 섬기는 불꽃 왕이란 누구인지. 무슨 이유로 한번 격퇴되었던 그가 내부 차원으로 다시 찾아온 것인지.
어휴, 차원종 녀석들 내 잔해를 계속 탐내고 있네. 이걸 그렇게나 갖고 싶은가?
느껴져요. 거대한.
그나마 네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응? 저수지 씨?
왜 불러? 당신도 이 잔해가 탐나? 그치만 이건 내가 주운 건데. 나중에 밀수업자에게 갖다 팔 물건이거든. 당신이 사겠다면야 넘길 수 있지만.
아니요. 그 물건, 그 물건을 입수한 후로 차원종에게 습격당하기 시작했죠?
말도 마. 녀석들에게도 꽤 귀중한 물건인지 내가 보였다 하면 덤벼들더라니까. 그래서 가능하면 이 밖으로는 안 나가려고 하는데 캐롤리엘이 혼자 끙끙대는 걸 보고 있기는 좀 그래서. 그렇다고 이걸 차원종에게 그냥 던져주기도 싫고.
네, 저수지 씨. 그 물건 절대로 건네주지 마세요.
몸은 좀 괜찮아? 아프지는 않고?
그 물건 리애니메이터라고 했었죠? 정확히 말하자면 그것은 리애니메이터가 가공되기 전의 물건. 리애니메이터 오리진이라고 불러야 할 물건일 거예요.
아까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던 그 물건에서 자그마한 사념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볼프강 요원님이라면 더 정확하게 읽어내시겠지만 막연하게나마 알겠어요. 부르고 있네요. 그것이 자신을 가져갈 차원종을.
그게 그 거북이라는 거야?
명확하게 누군가를 특정해서 부르는 것 같지는 않아요. 단지 부르고 있다는 사실만큼은 명확해요. 쿠르마는 그 신호를 쫓아 당신에게로 찾아온 것 같고요.
그럼 내가 이걸 갖고 있는 한 차원종들이 계속 날 쫓아온다고?
네, 아마도요.
그럼 이걸 밀수업자에게 팔면 차원종이 날 쫓아오는 일도 없겠네?
네, 네? 저 그럼 안금열 씨가 쫓기지 않을까요?
<laughs> 내가 쫓기는 건 아니잖아. 차원종도 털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잖아?
그, 그걸 돈 받고 파시려는 건가요?
음, 리스크가 있는 물건이니 비싸지는 않게 팔아야겠지?
그런 문제가 아니라...
왜? 나랑 밀수업자는 원래 이런 관계였는데?
어떤 의미에서는 존경스럽네요.
그거 칭찬의 의미에서 한 말 아니지? 그렇지? 아, 알았어, 알았다고. 거북이에게는 넘기지 않은 채 잘 갖고 있으라 이거지? 그럼 차원종이 날 덮치면 어쩌라고? 보관료 정도는 지불해주지 그래?
네, 쿠르마의 상대는 흑지수 씨에게 맡기고 당신은 저수지 씨를 보호해주세요.
원래는 성의 물건이니 저희가 돌려받아야 하는 것 정도는 저수지 씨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아, 맞는 말이라서 할 말이 없네.
그러면 우선은 저수지 씨를 습격하기 위해 근처에 몰려든 차원종부터 처리해야겠네요. 방어선을 구축하고 나면 그 뒤부터 본격적으로 쿠르마에 대한 대책을 세워봐요.